네, 반갑습니다. 김태준입니다. 자, 시노펙스 보시면은 오월 십일 금요일이었습니다. 이때 대량 거래량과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강력한 힘을 보여줬어요. 자, 그리고 이때 거래량이, 거래 대금이 육천이백억 터지면서 역대급 거래 대금 나왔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앞선 삼월 달에 거래량 터지고 신고가 만들었죠. 그런데 보시면은 장대 음봉으로 찍어 눌렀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급락이 나왔고 반등이 나오는 척 하다가 또 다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물려있는 개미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럼 이 물량을 소화 흡수하려면은 바로 가면은 개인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미들이 물량을 안 내놓으니까 일단 여기서 흔들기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그때 텔레그램에서 여기서 매수 잡아드리고 이때 일단은 물량 삼분의 이 다 청산 안내 드렸었죠. 왜냐, 여기가 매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매물이 있다라는 것은 일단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저번 주 화, 그러니까 이번 주네요. 화요일 날이었어요. 자, 화요일 날 장 끝나고 시간의 매매에서 갑자기 느닷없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 폭락이 나왔습니다. 아무런 이슈가 없었어요. 그 의도된 하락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은, 자, 국내 증시가 하루 쉬어갔죠. 자, 공휴일 다음에 미증시입니다. 나스닥 보시면은 나스닥은 급등했어요. 자, 신고가 나왔는데 반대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시노펙스는 나스닥은 급등하는데 반대로 가고 있다. 뭔가 냄새가 나죠. 뭔가 좀 이상하죠. 그죠? 그럼 첫 번째는 여기서 이렇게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 그죠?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세력들이 뭐 돌파 못하고 끝낼 수도 있다라는 거. 첫 번째 시나리오. 두 번째는, 자, 여기서 상승하는 척 하다가, 자, 개미들이 매도를 안 하니까, 물려있는 개미들, 신규로 들어온 개미들이 매도를 안 하고 그냥 급등한다 생각하고 홀딩하니까 한번 죽여주고 가는 거죠. 즉 개미 털기를 한번 더 하는 겁니다. 이게 두 번째 시나리오인데, 그럼 수급을 한번 보자고요. 정말 세력들이 나갔는지 한번 수급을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외국계 창구. 자, 보시면은 오늘 날짜 십육 일 보시면 눈에 띄는 외국인, 자, 외국계 창구는 없어요. 키움, 엔에이치, 미래에셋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월 달로 보시면은, 자, 키움, 뭐 신한, 제이피모건, 제이피모건이 이번 달에만 대략 이백만 주를 홀딩하고 있습니다. 자, 홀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모건스탠리, 모건스탠리 역시 한 오십만 주 홀딩하고 있어요. 물론 사고팔고 하고 있지만은 뭐 유비에스도 순매수 물량, 그 다음에 이제 골드만삭스, 자, 골드만삭스도 순매수 물량. 조금 더 길게 보겠습니다. 자, 올해 초부터 보시면은 눈에 띄는 게 맥쿼리예요. 자, 맥쿼리도 외국계 증권사죠. 보시면은 팔천 원 중반대에 백이십만 주 되는 물량을 꿈쩍도 안 하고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죠? 매도 물량이 하나도 없어요.
홀딩하고 있다라는 것은 더 멀리 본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노무라, 메릴린치 역시 뭐 치고받고 하고 있긴 하지만은 일단 눈에 띄는 매도 물량이 보이지는 않는다라는 거, 외국계 창구에서는. 그러면은 자, 외국계 증권사 체크를 했고 기간 물량 봐야 됩니다. 기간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육 개월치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개인이 사백만 주 매도를 했습니다. 사백만 주 매도. 그리고 외국인이 오백만 주 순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물량을 싹 다 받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은 세력들이 순매수 물량이 훨씬 많고, 최근에 이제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죠. <clears throat> 외국인이 매도하고 있고 개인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포인트가 오월 십일에 급등이 나올 때 외국인이 자, 순매수를 했는데 그 물량을 조금씩 나눠서 매도하고 있고, 자, 개인들이 매도하고 봤더니 뭔가 급등할 것 같아. 그러니까 다시 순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봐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이제 시그널은요. 사실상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여기에서 조정이 마무리되고, 자, 좀 여기에서 조정이 마무리되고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오고, 그죠? 양봉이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건데, 그러려면 앞으로 이, 삼 일 동안에 자, 이, 삼 일 동안에 이 거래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자, 조금 늘어난다거나 아니면 비슷한 거래량으로 지켜준다면, 자, 앞선 이 구간처럼 이렇게 지켜준다라는 거죠. 해치지 않고 이 바닥을 지켜주고 여기서도 지켜준다면, 자, 만원 언저리에서 지켜준다면, 그리고 저점이 잡히고 이 하락이 어느 정도 둔화된다면, 자, 그러면은 일단은 마지막 개미털기가 끝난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기에서 지켜주냐 못 지켜주냐가 이 시노펙스의 운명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고 거래가 터지고 세력이 입성했는데, 자, 최근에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툭툭 떨어지고 있고 시장과, 시장과는 반대로 가고 있죠. 시장은 상승하는데 반대로 가고 있다. 뭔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박자가 안 맞죠. 그러면은 세력들도 여기에서 지켜주고 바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야지 추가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시노펙스 주봉을 보시면 강력한 윗꼬리 보이시죠? 자, 이 자리는 저항이 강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매도가 많은 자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매물이 쌓여있기 때문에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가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또다시 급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고가 직전 눌림목이 중요한 겁니다. 자, 최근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고 지금 조정. 자, 여기에서 가장 우리가 기대하는 베스트 시나리오 첫 번째는 이번 주에 이제 금요일, 내일 금요일이 지나면 이번 주 주봉이 끝납니다. 자, 그래서 아래 꼬리가 달리는 이러한 형태 있죠. 자, 음봉으로 이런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내일 주봉이 끝나야지만 앞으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거고, 그러면 일봉상에서는 내일 금요일 양봉이 나오는 게 가장 우리가 기대하는 베스트 시나리오예요. 자, 만약에 내일 양봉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음 주, 자, 다음 주에 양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일주일이 제일 중요한 운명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시노펙스는 여기에서 밀리지만 않는다라고 하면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걱정할 필요는 없고, 제가 얼마 전에 그래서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매도 안내 드렸죠. 그러니까 비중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다 수익 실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수익 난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 진입을 해도 충분히 수익 날 종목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노펙스는 이번 주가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육십 분봉입니다. 세력들이 가장 흔적, 세력들의 흔적이 눈에 띄는 봉이 육십 분 봉이에요. 자, 보시면은 앞선 이 무너졌던 자리에서 또다시 저항을 맞으면서 무너졌어요. 자, 무슨 얘기냐? 자, 제가 일봉상 여기 무너졌던, 그러니까 급락, 장대 음봉이 나왔던 그 자리에서 이렇게 무너졌죠. 그죠? 그 다음에 최근에 반등이 나왔는데 무너졌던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또 이렇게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굉장히 강력한 뭐다? 저항 자리라는 거죠. 저항 자리. 그래서 만 삼천 원 돌파하면 제가 급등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자, 그럼 최근에 이렇게 급등이, 급락이 나왔는데 내일 금요일이죠. 내일 금요일 시장이고, 내일 만약에 양봉으로 이제 끝난다라고 하면은 가장 좋은 거는 만 오백 원 이상에서 끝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이 육십일선, 분봉상 육십 분봉선이겠죠. 이 선을 올라타고 이렇게, 자, 이렇게 끝나면은 저점이 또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디테일한 타점을 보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고, 시노펙스는 육십 분봉까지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제가 좀 대응 전략, 어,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오늘 급등 나왔죠. 이수페타시스 삼십 퍼센트 수익 구간 제가 매수, 아니 매도죠. 매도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시장이, 지금 시장이 왜 중요하냐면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고 한글과 컴퓨터도 마찬가지지만은, 자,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어느 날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뭐가 나온다? 급등이 나온다. 그러니까 미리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지 못하면은 이 구간을 못 먹는다는 거예요. 자, 이수페타시스 오늘 신고가 갔습니다. 제가 영상 올려놨으니까 좀 공부하실 분들 참고하시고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나머지 비중 이십 퍼센트만 빼고 나머지 싹 다 청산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주 만에 삼십 퍼센트 수익 챙기고 지금 아주 기분 좋게 이 종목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한, 한글과 컴퓨터 역시 저점에서 잡아 들어가고 어느 날 갑자기 대량 거래가 터지고 급등이 나왔어요. 요즘은 이런 패턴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노펙스 다시 돌아오면은, 자, 시노펙스 역시 저점이 잡히고 갑자기 대량 거래가 터지고 급등이 나오니까 우리 뭐 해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 그 남은 물량 또는 추가 매수는 저점 잡히는 거 보고 다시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제가 이제 오늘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러니까 미증시가 이제 급등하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이천팔백 포인트. 자, 차트 보면 말씀드릴게요. 국내 증시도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졌죠. 그죠? 자, 보시면은 코스피 차트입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이 바로 이 년 동안의 신고가. 자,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를 한다면 이 년 만에 신고가예요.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물론 지금처럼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상승과 뭐 조정 이런 파동은 계속 나올 겁니다. 하지만 십일월에 미국 대선 있고 금리 인하 사이클 있고 이럴 때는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도 이 말씀 드렸습니다. 자, 올해 일월부터 자, 일월부터 국내 증시 누가 매집하고 있냐? 외국인이 이십 조 매집하고 있다. 근데 개인은 매도하고 있고 기관 매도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누굴 따라가야 된다? 세력 따라가야 된다. 자, 그래서 외국인이 지금 순매수 기조죠. 매수 기조. 그러니까 매수 기조라는 거는 사이클상 매수의 수급이 몰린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하셔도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자, 시노펙스 제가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여기에서 저점 잡히는지 보고 제가 텔레그램에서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자, 수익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도 제가 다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고, 혼자서 주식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혼자 주식해서 수익 내기 힘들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텔레그램 방 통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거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입장하는 방법 꼼꼼하게 남겨놨어요. 먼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팔삼일 삼일삼칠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입장할 때 성함으로 입장하신 분들도 있지만은 간혹 닉네임으로 입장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은 댓글로 김주식 입장 완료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래야 저도 누락하지 않을 수가 있고 확인한 다음에 빠르게 입장 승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고업자들, 영업자들이 정보 빼내가지 못하게끔 우리 구독자 보호 차원, 우리 구독자만 입장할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 인정해 주시는 분들, 혼자서 매매해서 손실이 크신 분들, 정말 수익 좀 보고 싶은 분들만 입장하셔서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는지, 어디서 매도를 하는지 자, 보시면은 정말 같이 수익 낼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